전화가 왔어요. 갑자기. 코르셋을 맞출 수 있나요? 그래서 이제 맞춰드립니다 한 거예요. 그랬더니 살 수 있나요? 이제 믿질 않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뭐 판매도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니까 이제 진짜예요. 이렇게 하면서 이제 사실 우리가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개봉할 박찬욱 영화의 영화 아가씨 팀의 조상경 감독 그 의상팀이라고 하는 거예요. 어, 오셔가지고 자료를 쫙 레퍼런스를 보여주시고 이런 지금 시대적 배경이다. 그래서 이제 제안을 재료랑 스타일을 이제 저희가 다 잡아가지고 디자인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질 거다 했더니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수정도 없이 한 큐에 진짜 한 번 딱 만들어서 그냥 갔어요. 아가씨를 우리 집에서 한지를 모르더라고요. 근데 갑자기 장윤주 씨 쪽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작년에 보그에, 그리고 나서 요번에 아이린 슬기의 유닛 앨범 있었거든요. 몬스터. 안녕하세요. 이십 년째 란제리 디자인을 하고 있는 디자이너 한선미입니다. 그냥 우연한 기회에 속옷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된 거예요. 속옷 디자이너 꼭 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이 된 건 아니고 그냥 인연이 속옷 회사에 닿아서, 그래서 이제 한 십 년 정도 직장에 다니는데 팔 년 차 때쯤부터 검-, 엄청 매너리즘과 회의감, 막 이렇게 왜 이 브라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건가. 그래서 뭐, 그쵸, 현타, 요즘 말로 현타인 거죠. 그러니까 그런, 그런 의문점과 그런 질문들 막, 어, 그 돌파구로 그냥 공부를 조금 해보자. 그러면 내가 대학원에 갔어요. 근데 이제 대학원 공부란 게 논문을 쓰고 뭐 이렇게 돼야 되니까 자꾸 원론적인 거를 찾게 되는 거예요. 속옷은 어디서 유래했고 뭐 이런 걸 이제서야 알게 된 거예요. <laughs> 창피하지만 팔 년 만에 시작은 코르셋이었구나. 거들도 코르셋에서 나왔고 브라도 코르셋에서 나온 거구나. 이걸 알게 된 거예요. 그러니 코르셋을 공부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. 해가지고 내가 코르셋을 한번 봐야 되겠다. 그런데 코르셋을 어디서 봐야 되는지 모르니까 박물관에 가자. 그래가지고 <laughs> 런던에 있는 빅토리아 물, 그 앨버트 뮤지엄에 간 거예요. 거기 가면 코르셋이 있다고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갔는데 진짜 코르셋이 있는데 너무 예쁜 거야. 유리관에 들어있는데. 내가 거기서 못 떠났어. 이걸 가져야 되겠어. 내가 이랬을 때 뭐, 뭐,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? 이러면서 내가 거기 꽂힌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 같이 가신 분은 옷 하시는 분이었는데 내가 계속 얘기했어. 난 저 코르셋을 가져야겠다고. 근데 가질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만들어 봤어요. 이게 어, 예쁘고 한번 해보고 싶고 이게 어떻게 보정이 되는지도 궁금했고, 그래가지고 이제 외국에서 동영상 같은 거 이제 씨디로 구워서 팔면 그런 거 사서 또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떤 하나의 코르셋을 완성을 한 거예요. 제 나름대로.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재료를 왕창 주문을 해갖고 제가 이제 한 열 개 정도 라인을 벌리고 블로그에다 올렸어요. 어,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<laughs> 이걸 누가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어가지고 오월 달에 올렸는데 유월 달에 전화가 왔어요. 갑자기 코르셋을 맞출 수 있나요? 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이천십육 년도에 개봉할 박찬욱 영화의 영화 아가씨 팀의 조상경 감독 그 의상팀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냥, 그냥 운명, 운명인 건가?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었죠. 뭐 약간 그래도 내가 의미가 있, 있구나, 이거가. 누군가는 필요로 하는구나. 지금 저는 이 란제리 업계에 약간 이단아 같은 사람이에요. 쟤는 이, 쟤 뭐, 또라이? 뭐야, 막 이래. 쟤는 왜 저걸 만드는 거야? 쟤 뭐야? 쟤 어렸을 때부터 뭐 한 거야? 쟤 어디 출신이야? 막 이런 식으로 파고드니까. 코르셋은 저는 그냥 아트, artwork로 표현하고 싶은 거죠. 이거를 뭐 대중이 지금 입을 수 있는 그런 시대랑 맞지도 않고 사실 또 불편하기도 해요. 속옷은 특히나 매일매일 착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, 그러니까 저런 코르셋을 이렇게 접목을 해서 이제 새로운 디자인도 내고, 이제 코르셋에서 또 나오는 아이디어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. 디자인적으로. 그런 것도 하죠.